안녕하세요. 네, 천신당 박하늘입니다. 자, 이번에 신축년생, 기축년생, 정축년생. 이제 신축년생 예순넷 되신다, 그죠? 어, 계묘년 투자 확장 문서 어렵다고 했는데, 힘들다고 했는데 죄송한 말씀을 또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갑진년은요, 갑진년으로 봤을 땐 육갑이 색이 되고 기운이 바닥으로 한번 쓰러진다. 더군다나 오기방에 갇혔으니 뭔 좋은 일이 있을까요 싶습니다. 저는 이럴 때는 투자 확장, 개업 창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나라 꼴이 이렇습니다. 예, 시국이 하루에도 사건 사고가 안 벌어질 때가 없잖아요. 세상이 흉흉하다 아닙니까? 더군다나 오기방에 갇혔대. 갇힌, 갇히면 답답하겠죠. 숨통이 깍깍 막히겠죠. 이럴 때 뭘 시작을 하시려고 하십니까? 하지 마세요. 때가 때인 만큼. 음, 이럴 때는 가장 먼저 살펴야 할 때는요. 어, 예순넷 되신 분들 건강부터 챙기십시오. 늘 건강 생각하지 마세요. 내 건강. 음, 건강 한번 잃으면 회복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어, 그리고 사업자들 확장하지 마세요. 그냥 지금 현재 자리에서도 유지하시는 것만도 충분히 대단하십니다. 길한방이 동쪽과 동북쪽이 길한방이세요. 그리고 나쁜 방위는 서쪽과 서남쪽이 흉한 방이시니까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기축년생. 아, 아, 제가 아무튼 몰랐습니다. 연세가 있으신 칠십 대이신 분들이 핸드폰 중독이신 분들이 더 많아요. 네. 어. 갑진년에 기축생이신 일흔여섯이신 분들, 어른들, 갑진년엔 불과 불이 만났다. 지지가 상파되고 팔토간 자리에 극이 달았다. 무슨 말씀이신지 다들 아실 거예요. 어르신들이기 때문에. 지난해보다 운이 절반으로 하락하는, 지난번에도 안 좋았는데 왜 또 안 좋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근데 올해는 그냥 공수래 공수거라고 무해무득합니다. 그러니 뭐 경영자들, 사업자들이신 분들은 투자, 확장, 매매, 문서 어렵습니다. 요럴 때는 어 그냥 지금 자리를 충분히 잘 지켜주시는 게 더 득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요럴 때는 팔토간 자리에 그게 달라, 이게 굉장히 불리한 수, 한 풀에 꺾일 수도 있다는 수거든요. 이럴 때는 특히 어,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건강, 음, 금은보화를, 금두꺼비를 쟁겨놓으면 뭐 할 겁니까? 건강 이러면 금두꺼비 그거 아무것도 필요 없잖아요. 자, 좋은 방향. 남쪽과 남서쪽이 길한 방이시고 어, 흉한 방위는 북쪽과 동북쪽이 흉한 방이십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정축생 음, 여든 여덟 대셨죠. 이분들은 좋고 나쁨이 없으세요. 어, 좋고 나쁨을 따지는 것보다 이제 어예됐던 어, 여행도 많이 하시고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어, 내 가정, 내 자식, 손자, 손녀 음, 두루두루 살피시고 역시 특히 건강 음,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좋은 방향은 동북쪽과 서남쪽이 길한 방이시고요. 나쁜 방위는 서쪽과 북쪽. 음, 말씀드렸죠? 북쪽에는 머리를 두고 주무시는 게 아닙니다. 감사합니다.